할렐루야. 예, 우리 자엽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함께 하십니다. 예, 시간이 좀 많이 흘렀지만 어, 그래도 제가 한번 최대한 빨리 예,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잘 알고 있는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고 계시는데요. 이 호수의 이름이 뭡니까? 갈릴리입니다. 수면보다 약 이백십 미터나 낮고, 수면이 바다보다 약 이백십 미터가 낮고, 남북 길이 이십일 킬로미터, 폭 십이 킬로미터, 수심이 오십에서 육십 미터에 해당되는 팔레스타인 최대의 담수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큰 규모 면적 때문에 유대인들은 평소 관습에 따라 이 호수를 호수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불렀느냐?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예, 다른 복음서들이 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고, 오늘 본문에 누가는 이 호수를 있는 그대로 호수라고 불러요. 이유가 뭘까? 아마도 그가 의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다른 복음서 기자들보다는 좀 더 정확한 표현을 선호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짐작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그가 복음서를 기록할 당시가 어느 시기냐면 이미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지중해를 여러 차례 건넌 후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중해를 건너본 사람의 입장에서 길이 이십 킬로미터 남짓한 민물호수를 바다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더욱이 누가복음은 기본적으로 헬라 문화권에 있는 이방인들을 상대로 기록된 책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관점에서 지금 누가는 있는 그대로 그냥 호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호수치고 그 규모는 굉장히 큰 규모였어요. 자, 아무튼 갈릴리 바다든 혹은 호수든 이곳에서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동 중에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때 큰 광풍이 몰아칩니다. 어느 정도로 몰아쳤느냐? 어, 배에 물이 가득 찰 정도로 몰아쳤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어, 호수에 웬 광풍인가 하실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 북쪽 헤르몬 산에서부터 불어오는 차고 건조한 바람이 있습니다. 또 남쪽 아라바 사막에서 불어오는 따 뜨거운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바람이 만날 때 변덕스러운 기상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호수 주변에 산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특별히 동편에는 가파른 산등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바람이 더운 바람과 만나서 산등성이의 갈라진 틈들 사이로 강하게 분출이 되어질 때 그때 갑작스러운 돌풍, 광풍이 휘몰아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광풍이 한번 쫙 몰아치면 그 호숫가에서 이제 어부들이 이제 어업을 할 때 굉장한 큰 위기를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탄 배 역시도 침몰하기 직전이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나? 예수님 뭐 하고 계셨습니까? 주무시고 계셨어요. 어, 여러분 구약의 시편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도움이 부재한 것처럼 보이는 상황. 그러니까 시편에 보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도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부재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주로 이 시인들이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하나님이 주무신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시편 삼십오 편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자, 깨셔서. 자, 시편 사십사 편도 봅니다. 시작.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예. 또 시편 오십구 편입니다. 시작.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예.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무시고 계신가? 하나님 깨소서, 깨소서, 졸지 마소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주무시는 이 잠이 한편으로 보면 아, 상당히 의도적인 잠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짐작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호수를 먼저 건너자고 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먼저 건너가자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짐작이 맞는지 우리가 한번 그 뒷내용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지금 제자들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다 함께 봅니다. 시작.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자, 다급해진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사태를 보시, 상황을 보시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태가 금방 진정이 돼 있습니다. 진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정말 놀랬겠죠? 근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이십오 절 다 함께 시작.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에 명하여 순종하는 하더라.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어, 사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본문은, 오늘 본문은요, 구약, 특별히 이제 시편의 내용들과 상당한 연관성을 가지고 기록된 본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세 가지 면에서 연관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에서 먼저 언급한 것처럼 예수님이 주무시는 이 모습이 마치 고난 중에 시인이 느낀 하나님의 부재를 연상시킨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편에서 많은 고난이 묘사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물과 관련된 위험, 물에 빠지는 위험, 이 위험을 극도의 위험으로 어떤 상징하는, 극도의 위험에 대한 상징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시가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다 함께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영혼이, 아, 물들이 영혼까지 스며들어왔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집에 누수 돼본 적 있으십니까? 예, 저는 돼본 적이 있어요. 예, 쉽지 않습니다. 어느 날 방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장판 아래가 출렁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벽 타고 들어온 물이 장판 밑으로 스며든 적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 중에도 보니까 그 올 여름에 있었던 일인데, 아, 작년 여름인 거예요. 갑자기 비가 몰아쳤는데 아파트 일 층이었거든요. 근데 틈 사이로 해서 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방과 거실을 다 적셨습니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laughs> 예, 얼마나 어렵게 사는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멀쩡한 집이었는데 그랬습니다. 멀쩡한 집이었는데. 자, 여러분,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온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길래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걸까요? 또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시편의 기자는 인생의 정말 어려운 순간, 그 순간을 무엇으로 묘사를 자주 했느냐? 물에 대한 위험으로. 어, 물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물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시편에서 이 물, 이 거센 파도, 이 바다를 제어하는 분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거센 파도와 풍랑은 통제 불가능한 혼돈 혹은 악의 세력을 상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누가 다스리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밖에는 다스릴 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관념이었어요. 그래서 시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물을 다스리는 분으로, 물을 통치하시는 분으로 자주 묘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시편 육십오 편 칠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 누가 진정시키시는 겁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또 시편 칠십칠 편 십육 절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십구 절 주의 길이 바다에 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분이지만 반드시 물을 다스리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 시편 팔십구 편 구 절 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 시편 백사 편 칠 절 구 절도 있습니다. 시작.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자, 마지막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구 절 시작. 아멘. 자, 오늘 이 짧은 본문이지만 이 본문이 시편에 나오는 이런 이미지들과 고난과 다스림과 통치, 이런 이미지들과 상당히 연관이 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본문을 기록하는 누가의 의도는 명확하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이적은 바로 하나님 됨에 대한 증거입니다. 하나님 되심의 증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이미 누가는 이 그림 언어로 이 본문 전체에서 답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 풍랑과 바다를 명함에 잠잠케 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가 누구냐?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누가는. 따라서 우리가 처음에 던진 질문, 지금 예수님의 이 잠은 과연 의도된 잠이었을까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때 여기에는 예수님의 의도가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의 정체성, 예수님의 신성을 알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물론 그전에도 예수님은 이런저런 이적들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적을 일으켰다고 해서 그것이 유대인들의 관념에서 신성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입니까? 모세 이적을 일으켰습니까? 아니에요? 일으켰죠. 엘리야 이적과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그들을 절대 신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모세를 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엘리야를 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수많은 이적들 중에서 특별히 이 물을 다스리는, 바다를 잠잠케 하는, 혼돈과 고통과 악의 세력으로 상징되어지는 그 물, 그 흉흉한 바다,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우리에게 적용할 때요, 우리는 인생에 갑자기 발생하는 광풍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갑작스러운 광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본인들이 가고자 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주님께서 가고자 하시니까 순종한 것밖에는 없어요. 근데 만난 건 뭐예요? 광풍이에요. 그리고 더 기가 차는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주님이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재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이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바로 이때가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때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시선을 끄는 대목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는 장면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했을 때 부드러운 어조로 말씀하셨겠습니까? 아유, 놀랬지. 야, 나라도 놀랬을 거야. 아닙니다. 주님은 책망의 뉘앙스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배가 침몰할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무서워 죽겠다고 난리치는 거, 그거 뭐 잘못된 것입니까? 아니죠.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죠. 근데 뭐가 문제냐면 오늘 이 본문이 기록된 위치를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우리가 그동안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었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성찬식 때문에 한 주 건너뛰었는데 그 전까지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계속해서 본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었어요? 팔 장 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삼 주에 걸쳐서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 내용의 핵심이 뭐냐? 바로 말씀을 들은 대로 믿고 행함이 있느냐 하는 것을 강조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가지 밭에 떨어진 씨의 비유를 보면 우리가 두 번째 본 땅이 어떤 땅이었습니까? 네 가지 밭 중에서 두 번째 밭이 어떤 밭이었어요? 어디에 떨어졌죠, 씨가? 바위 위에 떨어졌었죠. 우리 앞으로 돌아가서 누가복음 팔 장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 십삼 절 다 함께 시작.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과 오늘 본문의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자는 겁니다. 이게 똑같다는 거예요. 말씀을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무엇이 오면 쓰러진다고요? 시련이 오면 쓰러진다는 거죠. 그동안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배웠습니다. 기쁨으로 받았어요. 믿음이 생겨난 것 같았어요. 근데 사실 그 믿음은 인생의 풍랑 앞에서 금세 쓰러질 믿음이었다 하는 것을 주님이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나와 함께 있을 때 기쁨으로 들었던 그 말씀, 그래서 나를 믿는다고 했던 그 고백, 그 믿음, 지금 다 어디로 갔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편으로 보면 인생의 풍랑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도 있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현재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일깨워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가르쳐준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감사를 가로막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인생의 풍랑이에요. 여러분, 인생의 풍랑이 왔을 때 우리는 감사하기 참 어려워요. 이 풍랑을 직통으로 맞으면 예, 뭐 세상 표현으로 하나님이고 뭐고 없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느끼는 솔직한 심정이죠. 얼마나 힘들면 그렇겠습니까? 내가 지금 당장에 죽게 생겼는데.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우린 무슨 일이 있어도 그분이 우리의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니? 끝까지. 여러분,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내 노력과 열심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풍랑이 우리의 노력과 사람의 도움으로 해결된다? 그럼 교회 나올 사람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인생의 풍랑은 오직 주님의 손에서만 잠잠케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오늘 본문에서 이 호수를, 이 바다를 먼저 건너가자라고 제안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에 어떤 풍랑이 올지 다 알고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지금 이 순간에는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전개되지 않고 뭔가 좀 답답함이 느껴져도 그 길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제안에 의하여 순종함으로 가는 길이었다고 한다면, 또 더 넓게는 우리가 주님을 믿고 걸어가는 신앙의 이 여정이라고 한다면 우린 끝까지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지만 순간적으로는 부재하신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 주무시는 상황을 연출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가 흔들어 깨우면 일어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이러한 순종이 있느냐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건너가자고 했을 때 함께 따라갈 수 있는, 함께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갈 수 있는 그 순종함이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주님께서 우리의 손 잡아주셔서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주님 믿는 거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손 붙잡고 당기셔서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거예요. 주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가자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자고 하신 그 길에 우리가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 다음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고 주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 크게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목사님, 저는 뭐 감사할 것도 없고 올 한 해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우리 한번 풀어보죠. 우리 좌우 옆 사람을 보시고 저 이번에 너무 힘들었어요. 자, 한 말씀, 한 말씀씩 해보세요. 한번. 저 이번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한번 해보십시오. 예. 우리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번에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이런 고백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 순종할 거예요. 그러나 주님 가신 길 따라갈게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는 것이죠. 여러분, 목회자의 마음으로 참 안타깝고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한 계신, 처해 계신 분들 보면 안타깝고 또 같이 울어드리고 싶고 또 같이 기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이제 제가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이 동역자로서 지체된 몸으로서 함께해야 될 부분이고, 여러분 자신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 자신은 무엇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내 환경과 결과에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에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그 주님이 나의 하나님 되셨음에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있는가. 이 믿음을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큰 믿음의 역사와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